안녕하세요. 이젠입니다. 오늘은 한강 작가님의 소년이 온다와 함께 하겠습니다. 소년이 온다는 5.18 항쟁 다음 날인 2014년 5월 19일에 발행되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한참 힘든 시기에 소년이 온다를 읽었는데요. 작은 아이가 건강이 안 좋았던 시기였습니다. 책 읽기가 힘들던 때라 폈다 덮였다를 여러 번 했더랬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소년이 온다 속으로 담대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호는 사라진 친구 정대를 찾으러 도청으로 갔다가 죽은 시민들의 인상과 입고 있는 옷을 장부에 기록하는 일을 돕게 됩니다. 도청 상무관에서였죠. 함께 일하는 사람은 진수형, 은숙 누나, 선주 누나였습니다. 시체들은 총에 맞고 얼굴과 온몸을 구타당해 누구인지 알아보기도 어려웠습니다. 너무 많은 시체들로 일손이 모자라 중학생인 동호의 손도 절실히 필요했죠. 동호가 찾고 다니는 정대는 동호의 집 사랑채에 누나와 함께 세를 사는 친구입니다. 동호는 광장에서 자신과 함께 손잡고 다니다 총을 맞게 된 정대를 찾기 전에는 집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상무관에는 속눈썹이 진하고 크고 깊은 눈을 가진 예쁘장한 진수형이 총괄 지도를 했습니다. 진수형은 시취를 없애는 양초상자, 목관, 갱지, 무명천, 태극기를 꼼꼼히 적고 하루 안에 구해다 주었습니다. 웃을 때 장난스러운 덧니를 드러내고 수피아여고 교복을 입은 채 시체를 닦던 은숙 누나, 양장점 미신사 선주 누나. 누나들은 피가 부족해 죽어간다는 가두방송을 듣고 헌혈을 하러 왔다가 일손을 도우려 얼결에 시신을 맡았다고 합니다. 이들과 동호는 시체를 옮기고 구분하고 실종 가족을 찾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한 시체의 인적사항을 적은 벽보를 붙입니다. 추도식을 치르는 일도 함께 했습니다. 15살 동호는 피비린내와 코피가 터질 것 같은 쉬치를 느끼며 냄새를 없애는 촛불을 켜고 또 켭니다.
잔인하게 칼에 베이고 부패해가는 시신들을 마주하며 정대를 기다립니다. 추도식에서 나라에게 죽음을 당하고도 애국가를 부르는 것, 나라가 아니라 폭도가 군인이라고도 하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 동호는 뭐가 뭔지 미묘하기만 합니다. 강당은 죽은 사람들로 빽빽이 메워졌습니다. 물결처럼 출렁거렸던 수십만의 사람들은 계엄군이 들이닥칠 거란 공포로 집회 규모가 빠르게 줄었습니다. 거리는 사람 없는 죽은 도시 같았습니다. 동호 친구 정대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군인들이 실어가 묻어버렸는지, 어느 병원에선가 치료를 받고 있는지, 아직 의식이 없어 전화를 못하는 건지. 엄마가 작은 형과 함께 동호를 데리러 왔지만, 엄마가 동호의 교련복 소매를 움켜잡았지만, 걱정 마요. 며칠만 일 거들다가 들어갈게요. 정대 찾아서 하며 동호는 상무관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계엄군이 온다는 날, 모두 개죽음을 당할 거라는 날, 엄마가 또 찾아왔지만 6시에 여기 문 닫는데요, 엄마. 라고 말하고 동호는 강당으로 도망칩니다. 동호는 진수형과 강당의 마지막으로 남은 사람들과 함께 도청을 지킵니다. 계엄군이 들이닥치고 동호는 비슷한 또래의 4명과 함께 나란히 걸어나가 손들고 항복을 합니다. 항복을 하면 어린 너희를 죽이진 않을 거야. 진수형 말은 틀렸습니다. 나란히 걸어 나오던 아이들은 가지런히 총으로 사살당합니다. 쏘지도 못하는 총을 나눠 가진 진수형과 도청을 지킨 마지막 시민들은 광주 시민 2배의 수량인 80만 탄환을 준비한 계엄군과는 다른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후 쏘지도 못하는 총기를 소지한 극렬분자 김진수와 살아남은 시민들은 군인에게 체포되어 상무대 유치장으로 갑니다. 그리고 폭도라는 거짓 자백을 받아내기 위한 잔인한 고문을 받게 됩니다.
석방됐지만 다시 세상에 나왔지만 고문과 굶주림의 고통을 지우지 못하고 양심을 끝까지 부둥켜안은 그들은 평범한 삶을 살지 못합니다. 10년이 흘러도 몇십 년이 흘러도 고통스러운 기억으로 자신을 갉아먹으며 보통의 삶을 살 수 없고 정신병과 자살로 이어지는 삶이 되기도 합니다. 캐릭터 탐구 시간입니다. 상무대 유치장의 16살 영재와 잔혹한 고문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총기 소지 극렬 분자로 체포당한 시민들은 상무대 유치장에 갇히게 됩니다. 그 안에 16 영재도 있었죠. 상무대 유치장에 갇힌 시민들은 비녀꽂기, 통닭구이, 물고문, 전기고문을 받으며 거짓 자백을 해야 했습니다. 시민들은 한 방에 둘씩 갇혀 있었는데 식판 하나 한 줌의 식사를 둘이 나누어 먹었습니다. 지독한 굶주림에 김치 한쪽, 콩나물 한쪽 때문에 짐승처럼 으르렁거렸습니다. 김진수와 23살 복학생은 함께 갇혀 있었죠. 공허한 눈으로 짐승들처럼 싸우는 그들에게 한 아이가 말합니다. 우리는 죽을 각오를 했었잖아요. 16살 영재였습니다. 그날 이후 김진수는 영재에게 말을 걸고 삼촌과 조카처럼 지냅니다. 영재는 초등학교만 마치고 목공소에서 기술을 배우다 외사촌 형을 따라 시민군에 들어갔다가 체포당하게 된 거였죠. 외사촌 형이 죽었다고 말할 때도 안 울던 영재. 뭐가 제일 먹고 싶냐는 진수형 말에 카스테라가 제일 먹고 싶어요. 사이다하고 말하며 영재는 울었습니다. 영재는 왼손 손가락들 사이에 약솜이 끼워진 채 눈 언저리를 닦았습니다. 유치장에 갇힌 영재를 포함한 시민들의 왼쪽 손가락에는 약솜이 끼워져 있습니다. 조사실에서는 모나미 검정 볼펜으로 뼈가 보일 때까지 같은 곳만 상처를 냈습니다. 뼈가 드러나면 약솜을 그곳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다시 약솜을 빼내 같은 곳을 볼펜으로 끼우고 짓이겼습니다. 어떤 대답을 하든 소총의 개머리판이 얼굴에 날아왔고 쓰러지면 등과 허리를 밟고 뒤집으면 군화로 정강이를 짓이겼습니다.
조사실에서 방으로 돌아오면 정자를 하고 정면의 철창을 똑바로 바라봐야 합니다. 눈동자가 움직여도 눈꺼풀을 담뱃불로 문질렀습니다. 손톱과 발톱 속으로 송곳을 꽂을 때는 몸이 사라져 주기를, 제발 내 몸이 지워지기를 유치장에 갇힌 시민들은 빌고 빌었습니다. 복학생은 9년형, 김진수는 7년형, 어떤 시민은 사형, 어떤 시민은 무기징역. 부조리가 자백하듯 형량은 무의미했고 모두 특사로 석방됐습니다. 그러나 일상의 삶은 찾을 수 없었고 정신적 후유증은 나을 수가 없었습니다. 김진수는 영재가 정신병원을 들어가게 됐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가끔 복학생을 찾아왔던 김진수는 이제 죽고 없습니다. 양심을 끝까지 부둥켜 안고 있던 유리처럼 맑은 영혼의 그들은 지금도 날마다 살아가면서 살아있다는 치욕과 싸웁니다. 이젠의 말 시간인데요. 은숙 누나와 선주 누나는 헌혈을 하러 줄을 서다 시신을 수습하는 일을 돕게 되었죠. 계엄군은 손을 들고 줄 맞춰 나란히 걸어 나오는 어린아이들을 무참히 쏩니다. 헌혈을 하던 시민, 총이 있어도 쏘지 못했던 시민, 어린아이까지 총을 겨눈 계엄군, 그리고 지시한 사람, 모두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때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지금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소년이 온다를 읽는 게 참 오래 걸렸습니다. 비교적 두껍지 않은 소설인데도 문장이 잘 읽히는데도 말이죠. 한강 작가님의 노벨상을 축하드리는 작은 축사처럼 읽고 정리해봤습니다. 이젠의 북쿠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